안녕하세요. 강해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비교경찰 특강도 추후에 진행을 하지만 그 특강만으로는 학생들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영국 경찰의 배경 지식을 간단하게 유튜브로 찍습니다. 이 영상을 자주 반복해서 들어주시면 비교경찰도 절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영국 경찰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영국의 지도를 일단 아셔야 됩니다. 영국은 이런 모습으로 위쪽에는 스코틀랜드, 아래쪽에는 잉글랜드, 웨일즈, 그리고 이쪽에는 북아일랜드가 있습니다. 일단 과장해서 조금 그리면 이런 모습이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고, 영국을 처음 지배했던 거는 로마입니다. 로마 제국이 영국을 지배하면서 그때는 당연히 원주민들끼리 싸움이 일어나지 않았겠죠. 근데 문제는 로마 제국이 멸망하면서 서로 원주민들끼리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남쪽에 있는 원주민들과 북쪽에 있는 원주민끼리 서로 성향이 굉장히 달랐습니다. 그래서 남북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남쪽에 있는 원주민보다 북쪽에 있는 원주민이 훨씬 더 공격 성향이 강했고 더 전투를 잘했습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는 원주민들이 앵글로 색슨족이라는 부족을 용병으로 데리고 오게 됩니다. 앵글로 색슨족이 처음에는 용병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와보니까 남쪽 땅이 너무 좋은 거예요. 기름지고 평상시에 거친 땅에서만 살던 앵글로 색슨족이 남쪽 땅에 욕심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는 원주민들을 몰아내고 앵글로 색슨족이 오히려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앵글로 색슨족의 땅이다, 앵글로랜드, 이것이 어원이 되어 지금의 잉글랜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영국 경찰의 고대 시대를 앵글로 색슨 시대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때는 체계적인 경찰 체계가 없었기 때문에 일단 앵글로 색슨족이 와서 통치를 위해서 10인 조합을 만듭니다. 10인 조합은 10명의 주민들을 한 팀으로 묶어서 한 명이 쫓아가면 범인을 잡게 되면 다른 사람들도 같이 범인을 쫓아가야 되는 그런 형태를 10인 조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것이 10개가 모여서 백인 조합을 만들게 됩니다. 백인 조합은 당연히 통솔하는 대표자가 필요했기 때문에 주민 선출로 콘스타블을 대표자로 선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백인 조합이 다시 모여서 샤이어가 됩니다. 샤이어는 샤이어 리브라는 대표자를 국왕이 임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샤이어 리브가 조세 등을 징수하면서 국왕의 명령을 수행을 합니다.
중세시대에는 노르만족이 이 땅을 점령하게 됩니다. 기존의 노르만족은 프랑스 지역에서 활동하던 부족으로 이 영국 땅을 점령하면서 샤이어리브가 수탈 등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제는 범죄를 개인이나 집단이 아닌 국가가 처벌한다라는 헨리 법전을 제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윈체스터 법이 제정됩니다. 윈체스터 법은 고대 시대의 10인조합에서 단순히 관습으로 존재했던 한 명이 범인을 추적하면 다른 주민들도 같이 추적해야 되는 의무를 법으로 의무화시켜 놓은 겁니다. 그래서 모든 주민이 범인 추적 협조 의무가 부과가 됩니다. 또 15세에서 60세까지 남자들은 무기 소지와 야경 의무가 생기게 됩니다. 이 윈체스터 법은 나중에 수도경찰청법이 제정될 때까지 600년간 존속합니다. 근대시대에서는 영국에서 수도경찰청이 창설됩니다. 근대시대 영국의 가장 큰 특징은 산업혁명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영국이 금융의 중심지가 될 정도로 굉장히 산업이 발전합니다. 그러나 아직 경찰의 수준은 체계화가 되어 있지 않고 중세시대의 수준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경찰의 체계화가 필요하다라는 요구에 의해서 로버트 필경이 창설하게 됩니다. 이 수도경찰청 창설로 인해서 제복, 계급 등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로버트 필경은 기본 원칙과 영국 경찰의 9대 업무 지침을 만드는 등 영국 경찰의 아버지로서 많은 활동을 합니다. 또한 헨리 필딩 법관도 바우가 수사 순찰대를 설치합니다. 바우가라는 거는 지금 우리나라로 친다면 서울시 같은 느낌입니다. 헨리 필딩 법관이 바우가의 행정시장으로 임명이 되면서 바우가시의 치안 상태가 너무 좋지 않다 보니까 바우가 수사 순찰대를 만들게 됩니다. 현대 영국 경찰의 특징은 지방 경찰이 통폐합됐다는 것입니다. 1964년 수도 경찰청과 런던시 경찰청을 제외하고 지방경찰청들이 통폐합이 됩니다. 기존의 영국은 180여 개의 지방경찰청이 존재를 했는데 너무나도 기준이 다르다 보니까 이것을 통폐합해야 되겠다라는 요구에 의해서 40여 개를 통폐합합니다. 다만 수도경찰청과 런던시 경찰청을 제외하고 통폐합이 됩니다. 그리고 현대에 와서 조직도 변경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국립범죄정보국과 국립범죄수사국을 합쳐서 중대조직범죄청인 소카를 만들고, 그리고 이 소카가 나중에 아동범죄센터 등과 합쳐지면서 국립범죄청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영국은 기존에 삼원체제였습니다. 삼원체제라는 것은 지청장, 내무부 장관, 위원회 세 개의 기구가 서로 견제를 하면서 영국 경찰이 운영이 됐는데 이것이 현대에 와서 사원체제로 변경이 됩니다.
사원체제는 지청장, 내무부 장관, 지역치안평의회, 지역치안위원장 이렇게 4개의 기구가 서로를 견제하면서 경찰이 운영되는 체계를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영국 경찰의 현재의 모습은 일단 중앙조직으로 수도경찰청이 있습니다. 이 수도경찰청은 기존에는 자치경찰이 아니었지만 2000년부터 자치경찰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궁과 의사당을 경비하면서 그 수도경찰청 밑에 외근형사국, 특별업무국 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수도경찰청장, 그리고 외근형사국장 등등을 내무부 장관의 추천으로 국왕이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영국 경찰은 우리와 같은 파출소가 없고 경찰서에서 대부분 업무를 처리합니다. 특히 경찰서 중에 치안 수요가 없는 곳은 야간에 폐쇄를 하면서 24시간 운영하는 시스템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영국 경찰 조직 중에 런던시 경찰청이 있습니다. 수도경찰청과는 별개로 런던시는 금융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하루에 이 런던에서 운영되는 돈이 400여 조가 넘습니다. 따라서 런던시 경찰청을 따로 만들어서 수도를 수도경찰청과 런던시 경찰청 별도로 치안을 담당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런던시 경찰청장은 국왕 동의를 받아 런던시 의회가 임명을 합니다. 수도경찰청을 국왕이 임명하는 것에 반해 런던시 경찰청장은 런던시 의회가 임명합니다. 그래서 경찰 예산 의결 등 각종 규칙, 조례 등을 제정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영국 경찰은 사원체제입니다. 사원체제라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지역치안평의회, 지역치안위원장, 내무부 장관, 지방경찰청장 4개의 기구가 서로를 견제하고 협조하면서 경찰이 운영되는 체제를 말합니다. 특히 지역치안위원장은 임기가 4년이면서 연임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특징들의 내용들을 정확히 숙지하셔야 됩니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내무부 장관은 예산의 50%를 지원하고 지역치안위원장은 지방경찰청장과 차장 등을 임명합니다. 그리고 지역치안평의회는 지방청장에 대해서 인사청문회 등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영국 경찰에 대해서 제가 배경 지식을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은 추후에 비교경찰 특강에서 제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배경 지식을 숙지한다 생각하시고 심심할 때마다 들어주시면 분명히 귀에 많이 남고 이 비교경찰도 어렵지 않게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